아이고, 어머니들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KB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.
예.
<laughs> 여기 모여서 다 뭐하고 계셨어요?
<laughs> 꽃밥 맸어요.
아,
노인들이 집에 가 있으면 너무 심심하고 이놈이라도 벌어갖고 고기도 먹고 자면 사다 먹고.
예. 아,
금방 밥 먹는 것도 잊어버리는데
시방은 돈이고 마시고 다 내놔버렸지만은 평상을 일로 산 농사꾼 팔자라 철돌아오면 뭐이라도 하고자만 뿐이랍니다.
이제 빨리빨리 하지마. 빨리빨리. 예, 안 줬어. 시방은 해방이 사람이 있어요. 코로나.
아이 거시기 돼. 지금은 시장 빼냈어. 이것저것 주고 밥 먹고 자고. 그전엔 낮잠이 어딨어. 저 이러고 오면 저 산에 가서 조금 시간 있으면 산에 가서 나무야 쓰고. 말은 한 달에 한 달에도 나먹은 사람은 좋은 거지.
땅만 보고 정신없이 살다가 편한 세상을 만나고 본 게 일로만 보내본 젊은 시절이 조금 아쉬워지더랍니다.
쉬어갖고 그러니까. 어미, 이 꽃을.
우리 할머니는 꽃을 좋아하신가 봐요. 바지도 꽃이네.
<laughs> 저가 젊어질까 그렇지.
좀 더 젊어지고 싶으세요?
그 전에 하도 못 살았는 게 누가 더 시방을 나신 게 살고 잡아도 세월이 가는데 어쩔 수가 없더라. 큰 게 어쩔 수 없어. 세월한테는 못 해봐요. 세월한테는.
되돌릴 수 없어서 더 애틋해지는 엄니들의 그때 그 시절. 가심 한 기영탱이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그 꽃시절 이야기 들어보러 마실 갑니다. 푸릿푸리던 들을 본께 이짝저짝 바쁘게 오갔을 엄니 아버지들이 눈에 선하네요.
할머니, 할머니,
응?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반가워라.
예?
반가워.
<laughs>
우리 손지 같은 게.
아, 저는 KBS 광주방송국에서 왔어요.
아, 그리고 찌그러댕긴 양반.
예.
우리 집 가서 커피 한 잔 해.
방금 만났는데 커피 주실라고요?
응.
<laughs> 아, 그나저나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?
<laughs> 나?
네.
놀아. 저렇게 가라는 놈이 우리한테 내놔버리고 할아버지랑 나랑 놀아.
예.
다 밭도 내놔버리고.
아니, 논담서 이렇게 나오셨어요?
아, 이거 째까는 게 풀이 쓴 게.
아,
이거 벌어, 이거. 끝맞게 째까만으로.
여기에다가는 뭐 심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?
깨, 깨.
아,
기름 짜먹는 깨. 깨.
누가 눈길도 안 주는 짜투리 땅인디 엄니들 손길이면은 뭐이더니 잘 크는 옥토가 되어버려요. 그러게 오만 것들의 정성을 들이면서 살아오실 것째라.
몇 살 먹었냐고.
올해 30이에요.
30.
예.
우리 손지보다 2살 더 먹었구나.
<laughs> 손지 온 줄 아셨겠네요.
그런 게 빵가, 아이고 반가워라 그랬어.
<laughs> 손지 아니어서 아쉬웠겠다.
괜찮아?
왜?
청년들 보면 좋아. <laughs>
아,
온갖 것을 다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오신 그 정성으로 자성농사도 옹골차게 야무지게 지었답니다.
막내 아들은 시흥경찰청에 형사과장으로 있고, 작은 아들은 건설회사 과장으로 있고, 큰 아들은 기아자동차 주임으로 있고.
우리 할머니는 아무 걱정 없으시겠네요.
그러지. 간자.
아, 이제 다 하셨어요?
응.
시방 사남매 뭐다 큰 걱정 없이 사는 것은 아 우리 어매가 한평생 굳은 일 감수하면서 애쓰신 덕이겠지요.
집이 깔끔하네요, 할머니.
예. 허리하고이. 허리하고이. 예. 허리하고이. 어딨어? 손지 하나 사갖고 왔어. 손지 얼른 와봐. 손지 하나 사갖고 왔어. <laughs> 커피 한 잔 먹자.
어르신 안녕하세요.
어, 반갑네.
<laughs>
우리 광주방송국에서 하겠어?
예. <laughs>
저리 좀 앉아서 차 한잔 하고 와야 돼.
아이고, 우리 어르신도 절 보자마자 뭘 주려고 하시네요.
어이, 이쁘게 주제.
<laughs>
얼른 와, 커피. 얼른 와, 커피 먹어. 얼른.
예. 아, 잘 먹겠습니다, 할머니.
아, 자서.
어르신, 할머니가 우리 어르신 놀고 계신다 하셨는데 <laughs> 어르신도 바쁘시네요.
이런 것도 바쁘지. 아무것도 않고 우두커니 놀고 있을 수가 없지. 그러니까 한 병이 600평 정도는 하면은 이제 소일로 이제 넘을 때 그러죠. 들에도 가보고 농사도 안 짓는 놈이 너무, 너무, 너무 농사진 데 가서 구경하고 있을 것이요. 그런 게 그런 기에서 한 600평 벌어.
지금이사 세월 따라 이것저것 다 줄여버렸지만은 작년에는 5,000평도 넘는 땅을 거뜬하게 짓던 천상 농사꾼이셨답니다.
오늘 일과는 끝나신 건가 봐요.
뭐 진짜 끝났어 날마다.
날마다 놀아. 날마다 놀아.
이제 앞으로 한 달간은
옛날에는 두 분이 이렇게 앉아서 있을 시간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.
바빴지. 잠깐 쉬었다 가고 그러지. 일을 하고. 전에는 뭐 놀고 놀 것이 없어.
참말로 젊어서 고상은 사서도 한다는 그 말을 위로 삼아 짊어지고 온 고상의 무게가 아주 상당하시답니다.
얼른 가서 일하시오. 그렇고 말을 해야 해. <laughs> 얼른 일해라. <laughs>
옛날에는 이 할머니가 어떻게 힘이 좋던지 이런 큰 둥치 이렇게 잼매갖고 머리에다 이고 집까지 오고 들에서 저런 건불 한 개가 없으니까 산에 가서 나무에다가 떼야 밥해 먹고 그래. 이 관절이 무릎 관절이 여가 이렇게 아프다는 게 이제
그 험한 세상도 다 지내가고 인자 내우한테 남은 것은 자나깨나 자식들 걱정 그거 하나뿐이랍니다.
그 뭐야 해열제. 이 아프면 밤에 잠을 못 자고 막 하대.
집이 엄마도 집이 이제 잘 된 것만 생각하고 산다는 게 이제 시방은 이제 아직은 안 여웠으니 그래도 안 여웠어도 잘 되기만 하면 좋다 그러고 살아.
내 자식 잘 되는 것만 생각하고 살지.
어매들은 아버지들은 다
그래 시간 남으는 가을에 한번 놀러 오소. 자네가 내 우리 집을 찾아왔으니까 내 자식 마냥으로 이쁘고 귀엽고 반가워.
꼭 우리 손지 같다. <laughs>
그러면은 다음에 또 인사드리러 올게요.
어이 고맙네.
아이,
예,
찾아와줘서 고마워.
고마워.
건강하세요.
건강해.
어이 잘 가서 건강해.
예.
친손지맹이로 대해주신 마음에 보답으로 꼭 올 텐게요. 어쩌든지 건강하시요.
할머니, 안녕하세요.
예. 예.
<laughs> KBS 방송국에서 왔어요.
왜?
뭐 하고 계셔요?
봤네요. 풀. 뭐냐도 저 그 아래 밤멜 적에 아, 찍었다고.
그때 우리 3년 전에 만났던 것 같은데.
응. 그래갖고 나 태다 저 동네 가다 줬잖아요.
<laughs> 저도 기억나네요.
그래요? 뭘 찍어요?
<laughs> 예?
뭘 찍어?
우리 할머니 찍으러 왔어요.
할머니 찍으러 왔어?
네.
잘했지. 하자등에.
예, 혼자 다니고 있어요.
어째서? 이러이 이제. 텔레비에서 오면 막 테레비도 뭐. 광주방송에서 왔어.
어떻게 하셨어요?
텔레비 늘 본 게 알지. 어디서 왔어요? 그러면. 광주방송 어디서 왔어요? 광주. 그래도.
아따 그냥 요라고 먼차 알아봐 주신 게 늘 감사한 마음으로 마실 댕깁니다.
인연인가벼. 뭐냐, 나도 찍때 또 찍는 것이. 동네 사람들, 오늘 저 각시 또 나와야 그렇게 생각네. <laughs>
그래도 오랜만에 만나봬도 건강해 보이네요, 할머니.
예. 건강한 게 아들이 이제 더 낫지. 자꾸 병을 대고, 애기도 못 봐주면 저 일 돈 못 벌지.
손주요?
그러지.
<laughs>
요새는 이쁜 손짓딸 둘이랑 한 집서 지내고 계시는디요. 자식들 키울 때랑은 또 다른 재미가 있더라네요.
우리 손짓딸 뺏가는 것이 1학년짜리가.
예.
왜, 어디 갔냐? 빠져버렸냐?
뭐가요?
이거 꽃 해줬는데 어디 가봤네.
집에다 놔두고 온 거 아니에요?
아니, 차고 왔는데 빠져버렸구만. 얘가 붙었네요. 응. 제가 붙었어.
아, 그 뭐예요?
이것이 꽃. 우리 손짓딸 해준 건.
아, 어버이날이라고요?
예. 할머니 눈 감아보라고 하더라고. 눈 뜨면 안 돼. 그러더라고. 그래서 왜야, 그게. 이것을 채워주더라고. 방에서 갖고 나오대. 그게 아들이 보고, 그건 누가 채줬죠? 누가 채줘야 너 딸이 채줬지. 나보다는 더 낫네. 그러더라고. 저는 깜빡했지.
아.
가봐, 우리 집. 좋아, 우리 집.
아, 집에 가시게요? <laughs> 따라가도 돼요?
응. 그러지. 가면 좋지.
어메 인생을 한번 살아봐놔서 그런가 더 잘해주고자 만 뿐인디요. 고마움을 아는지 서로 지대감서 잘 지내고 있다네요.
아, 저 뒤에가 우리 딸 손주예요?
저거 딸. 둘 다 딸이야.
아.
저놈도 딸이고, 저거 뭐 힘이 같고. 지금 저는 유치원 다니잖아요. 광주병원에 간 게 이 애를 데리고 간 게 인형이라고, 인형. 애기 아니래. 일 갔다 오면 애들 보고 안 눕고 힘이 난가 봐요.
손지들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잘 커가고 나날이 이빼져만 가지만은 한편으로는 가는 세월이 조금 서운하시답니다.
나는 더 건강해져갖고 손지들 시집간정하고 죽으면 원천이 없는데요. 그리고 될랑가 모르겠네요. 이 흰유는 더 살아야지.
어쩌든지 손지들한테는 할매가 큰 힘인게요. 오래오래 든든하게 버팀목 되어주세요.
할머니, 안녕하세요.
응.
<laughs> 방송국에서 나왔어요.
어?
방송국에서 왔어요.
어, 어제.
뭐 하고 계셔요?
어?
뭐 하고 계셔요?
저 풀. 저 꽃밭이야.
아, 아, 회관 앞에다가 심어 놓으셨네요.
어, 이쁘라고. 양파 이뻐. 나 가서 봐봐. 양파 이뻐. 우리 집가 있는 놈 뽑아다가 이러고 했어. 우리 집가 있는 놈.
아,
코로나 때문에 회관도 안 열어불고 하래하래 보내기가 찹찹하신디요. 그게 역으로 일을 만들어서 시간을 보내신답니다.
사람들 못 만나서 심심하시겠어요.
이것도 집으로 가서 그냥 나빠 먹어야 된다.
<laughs> 아, 회관에서 못 먹게 해요?
밥 못 해 먹게.
평상을 유제들이랑 복닥복닥하니 좋은 일도 나쁜 일도 한끈에 냉금서 살아왔는디 요새는 마음이 영 허퉁하시답니다.
저기서 물 하나 뜯어도 돼.
예?
저기서 물장 갖다 줘, 여기다.
아, 제가 도와드릴까요?
응, 그래. 아, 고마워.
할머니, 할머니,
응, 내 그냥
나 여기다 넣으면 돼요?
응.
우와.
궁금해 많이 더 짜봐.
<laughs>
아, 고맙소. 응?
아, 물 주시려고 하신 거예요?
응, 이제 사라고.
아,
우리만 살고, 앞으로는 절해야지. 한 번은 못 해, 그렇게. 아이고, 아이고. 들어가.
예.
줄게.
같이 사는 식구는 없어도 큰 사우가 사준 요 라디오로 적적함을 달개가면서 지내신다네요.
진짜 안 나대. 소리 안 나, 쟤서.
제가 뭐 좀 도와드릴까요?
이래 봐.
아, 노래가 안 나와요?
응.
<laughs> 제가 온 김에 좀 봐드릴게요, 할머니.
그럼 봐봐.
음. 어, 나온다.
이런 틀어놓고 밭에서 일하면은 더 나서. 예, 여기서 이 말을 이렇게.
이제 이것이 동무네요.
친구. 남자친구요.
일은 끝이 없고 그날이 그날 같던 시절에도 엄니는 여러 개라도 재미를 만들면서 살으셨답니다.
내가 누구냐. 오똑이란다.
할머니 옛날 가락이 나오시는 것 같은데요?
잘했어. 그리고 여기 춤도 배우고, 죽바.
음, 누구랑요?
그래서 저 가서
<laughs> 다 옛날이네요, 근데.
밤에 낮에 이러고 밤에
항시 즐거운 마음으로 산 게 그런가 자식들도 뭐다 잘 살고 명성떡도 어디 아픈 데 없이 걱정 근심 없는 세월을 보내고 계시답니다.
남은 인생 항상 즐겁게 마음 먹고 살려고 하셔야겠어요.
어찌고 가.
<laughs> 이렇게 항상 웃으면서 살면 되지.
춤도 추면 잘 쳤어 이러고.
예?
춤도 추면 잘 쳤어 이러고.
<laughs>
오늘 맹의로 기운차게 앞으로도 쭉 재미나게 살으세요.
아리롱 아리롱 아라리요.
어르신들 이야기를 듣자면은 그 세월을 어찌 견디셨을꼬 싶은디요. 살다 보면 고상 속에도 낙이 있고 웃을 일이 꽉 찼다는 말씀이 가심에 남네요. 어르신들 맹의로 나쁜 것은 생캐불고 좋은 것은 논아가면서 살아야겠습니다.